구월을 앞두고 있는 이맘때 참 마음이 싱숭생숭해집니다. 다가오는 가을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인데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마터면 이 계절을 미처 보지도 못하고 세상을 뜨는 게 아닌가 싶은 공포심에 마음 졸였던 순간이 있었거든요. 저는 서른여덟의 여자이고 얼마 전 첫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결혼을 서른한 살에 하고서 어느덧 결혼 칠 년 차를 맞이했는데 그간 임신을 그렇게 바랬음에도 불구하고 잘 되지 않아서 마음고생이 엄청 심했어요. 동서는 아들을 둘씩이나 낳아서 잘 살고 있는데 저는 혼자서 아이 하나를 가지지 못한 채로 늘 남의 아이만 돌봐주고 예뻐라 하며 마음을 써야 했고 그게 처음엔 괜찮았는데 날이 갈수록 제 마음을 암울하게 갉아먹더라고요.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병원에 검사를 받으러 다녔었는데도 둘 다에게 아무 이상이 없다고 했었습니다. 아이를 가지기에 아주 건강한 몸을 갖췄다고도 했죠. 그런데도 무슨 운명의 장난인 마냥 아이가 생기질 않으니 속이 많이 상했고 그러는 와중에 시어머니의 눈칫밥을 먹느라고 눈물 흘릴 일이 많았었네요. 아이는 나 혼자 가지는 것이 아니고 남편이랑 같이 가지는 것인데 시어머니는 저 혼자의 문제로 인해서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는 말을 제 면전에다 대고 참 많이도 하셨습니다. 그게 제 심장에 대못을 박아대는 짓인 줄도 모른 채로 그저 아프라고 쿡쿡 찔러대셨어요. 결혼 초 동서네가 아들을 낳고서 출산 후 다같이 시댁에서 밥을 먹던 때 동서한테 주려고 만들었다는 미역국을 저한테 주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라도 여자가 출산을 하고 나서 먹는 국그릇을 받아먹으면 임신이 되겠지. 네 동서한테 좋은 기운 좀 받아가라. 좀 배울 게 있으면 배우던가. 라고 하면서 애 낳은 동서와 저를 비교하시더라고요. 임신을 하는 걸로 배울 게 있으면 배우라고 무안을 주시는데 솔직히 뭘 배우라는 건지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임신이 뭐 대단한 유세를 떨만한 일도 아닌데 배우겠다고 제가 공책 들고 동서 앞에서 수업을 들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그것뿐만 아니라 시어머니는 평상시 동서와의 비교를 많이 하면서 제가 하루라도 빨리 애를 낳아야 함을 강조하셨어요. 네 동서는 너보다 어린데도 일찍이 애를 낳아서 이렇게 피부가 곱잖아. 근데 너는 나이도 더 먹어놓고서는 벌써 그렇게 눈가에 주름이 자글자글하면 어떡하니? 너 좀 더 있다가 애 낳으면 진짜로 나중엔 누구 하나 손도 못 댈 만큼 눈이 푹 꺼질 거다. 그땐 네 남편이 네 몸에 털끝 하나 안 건드려도 네가 할 말이 없을 거다. 라고 하면서 젊을 때 애를 못 낳는 대가로 노화가 빨리 찾아올 거란 소리를 하며 저의 기분을 무안하게 만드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에 저는 분명 어리고 지금보다 훨 젊었는데 어머님은 따뜻한 소리는커녕 자꾸만 가슴에 비수를 꽂아대는 말만 해주셨죠. 그 와중에 동서도 가운데에서 많이 눈치가 보였는지 요즘은 애를 다 늦게도 잘 낳아요 라고 하면서 저를 위로해주는 말을 건네주곤 했지만 바로 옆에서 어머님이 에휴, 그게 다 뭔 소용이냐. 빨리 낳고 빨리 애 크는 걸 봐야지. 애미가 다 늙어서 애를 낳는 게 무슨 소용이냐고 라며 동서의 말까지 묵살을 시키셨습니다. 그때 알았어요. 그저 어머님이 원하는 건 하루라도 빨리 남편의 애를 낳아서 어떻게든 키우라는 것이라는 걸요. 하지만 하늘도 무심하게 시리 제게는 아이 소식이 정말 오래도록 찾아오질 않았습니다. 그 사이 병원에서 받은 검사 결과를 시어머니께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머님은 제 몸이 정상이라는 것에서 다행이라며 기뻐하시기는커녕 네가 정상이라고? 아니 네가 왜? 어떻게 네가 정상일 수가 있어? 너 그 병원 제대로 찾아간 거 맞아? 돌팔이 아니냐고! 라고 하면서 검사 결과를 부정만 하셨어요. 제가 분명히 불임이든 뭐든 문제가 있어서 임신이 늦은 것이라고 생각을 해오셨다가 갑자기 제 몸이 정상이라고 하니 꽤나 혼란스러웠던 것이었죠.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며느리 몸이 건강하다는 말에 그럴 리가 없단 말을 하면서 돌팔이 의사가 아니냐는 말을 하실 수 있는지 정말 어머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밉고 매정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아무 곳에도 저의 이런 마음을 풀거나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어요. 친정 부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리고 싶지 않아서 엄마한테도 제대로 이 일에 대해 말을 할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그냥 우리 부부는 딩크족 같은 걸 하면서 살아보고 싶어서 아이를 아직 미루고 있다는 식으로만 말을 하면서 깊은 대화를 나누려 하지 않았죠. 그 사이 남편은 제가 유일하게 믿고 의지를 하면서 함께 아이를 가져보고자 노력을 해오던 가장 가까운 제 동반자였는데요. 언젠가부터 시어머니가 저를 달갑지 않게 생각을 하자 남편도 덩달아 제게 무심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엔 정말 임신을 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시어머니가 쓴소리를 하셨을 때 바로 반박을 해주지는 못했지만 집에 와서 저를 달래며 아이만 가진다면 다 잘 될 거라는 말을 하며 위로를 해주곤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떻게든 이 결혼 생활을 버티며 살 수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재재작년쯤부터 남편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딱 임신을 하기 이 년 전쯤부터였는데요. 시어머니가 임신을 가지고서 또 시댁에서 저를 타박하시려고 하면 남편이 그 말을 거들기 시작했습니다. 알겠지? 새겨들어.
라고 하면서 말이죠. 원래 혼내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하잖아요. 제 남편이 딱 그 속담에 시누이짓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당시 저는 멀쩡한 몸뚱이를 놔두고서 단지 임신을 해야 한다는 이유만으로 시험관 시술도 받고 있었는데요. 몸은 몸대로 힘들어 죽겠는 와중에 남편이 더 이상 제 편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내가 아이를 왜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궁극적인 의문이 들더라고요. 내 편이 되어주지 않고 나와 함께 아이를 낳고 싶어 하는 것도 같지 않아 보이는 저 남자의 아이를 내가 가지기 위해서 굳이 시험관 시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 말입니다. 그런데도 참 의문이었던 건 남편은 끝까지 저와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제가 시험관 시술을 받으러 갈 때마다 제 비위 혹은 제 기분을 전적으로 맞춰주면서 병원을 가게 만들었고, 또 주기적으로 저와의 관계를 가지면서 애가 생겼는지 임신 테스트기까지 가져다주면서 임신을 재확인하려 했어요. 그쯤 되면 제가 먼저 애를 안 가지겠다고 당당히 나섰어야 했는데 저도 너무 아이가 가지고 싶고 또 아이에 대한 욕심이 있었는지라 어떻게든 임신을 하는 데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그러면 시어머니와 남편과의 관계도 조금은 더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요. 제가 미움을 받는 게 다 아이 하나 때문이라 생각하면서 임신을 하려고 했고, 결국 저는 노력 끝에 작년에 자연임신이 되었습니다. 임신한 기간 동안만 나름 남편과 시어머니로부터 기분 나쁜 소리를 덜 듣고 살 수 있었고, 건강한 아들이 자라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시어머니는 생전 처음으로 제가 먹고 싶다는 찜닭까지 해서는 가져와 주셨을 정도로 제게 한결 순하게 대하기 시작하셨어요. 이전에 공격적이었던 태도는 온데간데 없고 말이죠. 그러니 남편도 저와 시어머니를 지켜보면서 조금은 더 자상하게 저를 대해줬고요. 임신을 했다고 해서 제가 대단한 유세를 떤 건 절대로 아니었지만 남편도 자기 나름대로 제 신경을 건드리지 않으려 하는 걸 저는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조금 달라진 남편의 태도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저는 아들을 하나 낳았어요. 하지만 아이를 낳기 전 저는 정말 딱 죽고 싶다는 생각 말고는 아무것도 들지가 않았어요. 제가 출산 날짜를 조금 남겨둔 상황에서 조기 진통이 온 바람에 병원에 먼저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회사에 있었고 저는 최근에 휴직을 한 바람에 집에 있다가 갑자기 찾아온 진통에 식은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겨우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다니던 산부인과에 실려갔던 것이었어요. 대충 들어보니 자궁이 벌써 파열되기 시작했다고 하고 이러다 더 큰 쇼크 상태에 빠질 수 있다면서 당장 제왕절개를 하자고 가족들을 부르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병원 측에서 제 남편의 연락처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회사에서 병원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도 들었고요.
딱 그렇게 소식을 듣고서는 계속 병실에 간호사들 확인을 받으며 누워있었어요. 몸은 아파 죽겠고 아이를 살리려면 응급으로 제왕절개를 하라고 하는데 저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미치겠더라고요. 몸은 아파오는데 이러다가 내 몸과 아이가 다 잘못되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입니다. 그런데요, 분명 수술을 해야 한다고 선생님이 말씀하셨고 그와 동시에 남편도 병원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을 한참 전에 들었기 때문에 바로 수술이 곧 진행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 줄 알고서 내내 남편을 기다렸어요. 더 정확히는 빨리 수술을 할 수 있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야 제가 느끼는 통증도 그리고 제 뱃속에서 어찌 될지 모르는 아이도 건강하게라도 볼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정말 한참을 기다려도 제 수술이 진행되지를 않더라고요. 병실 밖에서 다들 바쁜 건지 저를 보러 오는 선생님들은 안 계시고 얼핏 듣기로는 남편의 목소리가 맞는 것 같은데 밖에서 병실 안으로 들어와 저를 볼 생각도 안 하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정말 한참을 지체하는 사이 저는 정신을 잃었고 잠시 감았다 눈을 떠보니 저는 이미 아이를 낳은 후였습니다. 옆에서는 친정엄마가 내내 제 손을 잡고 계셨고 남편은 어디로 간 건지 주변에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눈 뜨자마자 뭔가 헐렁해진 제 배를 어찌 만져보다가 엄마한테 남편의 행방을 물으니 엄마는 계속해서 네 몸부터 신경 써 라고 하면서 남편을 더 찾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긴급으로 전신마취를 해서는 제왕절개를 잘 끝마쳤다는 소리를 들었고 그래서 최소 여덟 시간 동안만이라도 소량의 식사만 해야 한다는 소견을 받고선 병원 밥을 끄적이며 먹었어요. 힘을 차려야 아이도 보고 빨리 쾌차를 해서 병실을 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게 밥까지 먹고서도 한 시간 정도가 더 지나서야 남편이 병실 안에 들어와 저를 살펴보더라고요. 어디 갔었냐는 말에 아무 말을 못하곤 그냥 괜찮아? 몸은 어때? 라면서 옆에 계신 저희 엄마 눈치를 아주 살살 보면서 제 상태를 확인하더라고요. 누가 봐도 저희 엄마가 무서워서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사람 마냥 말이죠. 하지만 저는 전신마취를 한 후유증으로 인해서인지 몸에 무리가 많이 가서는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았고 그래서 남편의 기분이나 상태를 더 신경 쓸 수가 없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계속해서 입원을 해 있었고 퇴원을 하면서는 친정 부모님과 친정 오빠의 도움을 받아서는 함께 저희 집으로 갔어요. 계속해서 제 옆에 붙어 계시려고 하는 친정 가족들이 조금 이상하기도 했고 모습조차 드러내지를 않는 시어머님의 태도마저도 이상했어요. 그렇게 애를 기다리셨던 분이셨는데 병원에 찾아오지도 않고 계시니 의아할 수밖에요. 그와 동시에 남편에게 너무 적대적으로 대하는 엄마의 태도도 분명 이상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조금이라도 부축을 하려고 하면 옆에서 남편을 째려보고 급기야 걱정이 되긴 해? 응? 이 상태를 보니 이제야 좀 심각성을 알겠어?
라며 확 표정이 변해서는 쏘아대는 엄마의 태도가 정말로 의아했지만 일단은 내버려뒀어요. 제가 수술을 받기 직전에 밖에서 병실 안으로 들어오질 않고 있던 남편의 목소리가 생각이 나면서 뭔가 저희 부모님 앞에서 잘못을 한 게 아닌가 싶은 직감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전 그날 집에 돌아오자마자 벌어진 싸움으로 인해서 모든 사실을 전해듣게 되었어요. 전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가 저의 제왕절개를 극구 반대하셨다는 사실을 말이죠. 너무 아픈 나머지 충격에 기절을 했고 제 상태가 너무 응급이었는지라 바로 제왕절개 수술이 들어갔었던 모양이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정신을 잃었던 나머지 수술이 시작되던 그 과정을 모조리 다 기억하지 못했고, 그래서 깨어나고 나서도 뭐가 어떻게 된 건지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탓하거나 물어볼 새도 없이 제 아이와 제 몸 걱정 하나로만 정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집에 들어오자마자 친정엄마가 저를 침대에 눕히고는 밖에서 우셨나 보더라고요. 무사히 저를 집까지 데려온 것에 대해서 다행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걸 왜 울어 엄마? 라고 소리를 꽥 질러버리는 친정오빠의 목소리를 듣고서는 알게 되었고, 그래서 저도 다시 몸을 일으켜서는 밖으로 나가봤어요. 엄마가 왜 우나 싶어서요. 그런데 그 순간 오빠가 엄마를 달래다 말고 저 자식 내가 진짜 조금만 더 일찍 병원에 왔었음 벌써 반 죽여놨어. 라며 남편을 향해 갑자기 달려들었어요. 그 바람에 아버지는 남편에게 달려드는 오빠를 막겠다고 중간에서 막아섰고, 남편은 남편대로 찌질한 새끼 마냥 저희 오빠로부터 도망치겠다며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고요. 엄마는 그 꼴을 다 보면서 아휴 속 터져. 저런 자식이 새끼를 낳겠다고 수술까지 받고 아 속 터져. 확 얘만 아니었음 내가 당장 내 딸을 데려갔다고. 라면서 마치 저를 이혼이라도 시키고 싶다는 듯이 흐느끼는데 이게 진짜 다 무슨 일인가 싶더라고요. 그러다 방 밖으로 나와 있는 저를 남편이 가장 먼저 발견했고, 남편은 제게 도와달라는 듯이 여보 라고 하면서 엄마 따라 코를 훌쩍이면서 흐느적거렸습니다. 그런 남편에게 가려고 하는 저를 향해서 오빠가 야, 저 새끼가 너 반은 죽일 뻔한 거 알고 달리는 거야? 너 자궁 파열된다고 빨리 제왕절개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 니네 시모랑 네 남편이란 자식들이 병원 앞에서 절대로 제왕절개는 안 된다면서 너를 그냥 수술도 안 시키고 방치하려고 한 바람에 너 진짜 까딱하면 큰일 날 뻔했어. 다행히 병원에서 우리한테 연락해줘서 다행이었지. 우리마저 없었음 너 지금쯤 그냥 죽었어, 이 자식아. 네가 달랠 건 저 자식이 아니라 엄마야. 알아? 라면서 말을 해주더라고요. 자신도 너무 놀랬었는지 가슴을 안도시키며 제게 말을 하다가 감정이 북받쳐서 울먹이는데 아, 저 진짜 그때 남편에게 받았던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보니 제가 수술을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빨리 결정을 해야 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놓였던 때에 시어머니와 남편은 밖에서 죽어도 제왕절개로 얘를 낳게 하지는 않을 거라면서 무조건적으로 수술을 반대하고 있었더라고요. 그 이유도 무려 얘가 덜 똑똑하게 자랄 것이 분명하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그걸 다행히 병원 측에서 저희 친정 식구들에게라도 연락을 해서는 의사가 의무적으로 위험한 산모 수술을 해야 한다고 통보를 해줬고 저를 임산부가 아닌 응급환자로 치부하고 바로 수술을 해주셔서 천만다행히 제가 살아서 얘를 낳을 수 있었고요. 들어보니 의사가 수술을 하지 않으면 이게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도 있다면서 병원 측에서도 나름 슬기롭게 해결을 해주신 듯 했어요. 그 바람에 이 소식을 전해들으면서 병원으로 달려오고 있던 저희 가족들은 도착을 하자마자 시어머니와 남편한테 불같이 화를 냈고 실제 병원에서 시어머니는 저희 엄마 손에 멱살이 잡혀서는 몇 대 등짝이랑 팔뚝을 얻어맞으셨나 보더라고요. 남의 귀한 자식을 겨우 미신 따위를 믿고 죽이려 들었다면서 병원 사람들 앞에서 야, 이 살인자년아! 라고 하면서 아주 난동을 부리고 손찌검을 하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는 저희 친정엄마가 무섭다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도망을 쳐버린 채 그 후 친정엄마가 제 옆에 꼭 붙어 계시는 동안 내내 찾아오질 않았던 것이었고요. 남편도 저희 가족들 손에 혼이 나고 또 또래이자 덩치는 배로 큰 저희 친정오빠한테 제대로 멱살 잡힌 채 살인자라 욕을 얻어먹고서는 자기 스스로도 염치가 없다면서 제 앞에 찾아오지 못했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퇴원하는 순간만큼은 애랑 와이프를 데리고 와야 하니 병원을 찾아왔나 본데 저희 가족들 눈에는 그런 남편이 절대로 곱게 보일 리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걸 남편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애 아빠 노릇도 못한 채로 가족들 눈치를 살살 보고 있었고요. 남편은 그런 가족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칠 년 만에 보게 된 아이라서 잠시 이성을 잃었습니다. 아내가 평소에 많이 튼튼한 편이었으니까 애도 그냥 잘 낳아줄 줄 알았어요. 라는 말을 변명이라고 하면서 스스로도 잠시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말을 하는데 하, 참 못나 보이더라고요. 내 남편 말입니다. 저런 놈의 자식을 내가 가져보겠다고 그 시험관 시술을 다 겪고 급기야 위험천만하게 아이를 낳았나 싶어서 뭐 때문에 내가 아이를 가졌고 엄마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참 많은 후회가 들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아이를 보자니 미안하고 안쓰러워도 죽겠었고요. 다행히 아이는 살짝 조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저와 함께 병원에서 일주일 정도를 보내다가 같이 집에 온 상황이었는데 그냥 엄마로서 제 아이에게 다 미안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이런 감정부터 가지기에 미안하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남편은 그 자리에서 정말 진심으로 미안하다며 저와 제 가족들 앞에서 사과를 했으나 저희 가족들은 무조건 시어머니까지 데리고 와서 정중하게 사과를 하라며 절대로 남편의 사과를 받으려 하질 않았고요. 결국 남편은 시어머니를 모시고 오겠다며 집을 나가서는 한참이 지나도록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결국 사과를 못 받고서 이대로 떵떵거리면 잘못이 없다고 할 시어머니와 고부관계로 쭉 지내야 하는 건가 싶어서 진심으로 이혼을 생각하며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집에 돌아오지 않은 채 시댁에서 하룻밤을 잤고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시어머니를 모시고 왔대요. 시어머니는 이미 저희 엄마한테 또 한 대 얻어맞을까 싶어서 잔뜩 움츠린 채로 집구석에 들어왔다가 누워서 일어나는 제 상태를 보고서는 아차 싶었나 보더라고요. 어때요? 애가 저렇게 누워서 힘도 못 쓰는데 저런 애를 혼자서 애 낳게 하겠다고 수술도 안 시키고 있고 말이야. 당신들이 죽을 뻔했다는 걸 이제 좀 알겠어요? 라면서 외치는 저희 친정엄마 말씀에 시어머니는 바로 대답을 하지 못한 채 죄 없는 우리 애만 덩그러니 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애 낳으라고 동서랑 비교를 하고 애 못 낳는 사람 취급을 하면서 제 자존심을 팍팍 뭉개뜨리던 우리 시어머니가 입 밖으로 아무 말을 꺼내지 않은 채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꼴이 우습다며 저도 모르게 피식 웃어버렸습니다. 그러게 왜 며느리가 낳는 자식인데 자기가 아들 옆에서 나서서 수술도 못 시키게 하며 사람 하나 골로 보내려 했는지 이제는 뼈저리게 스스로도 느끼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하니 비교적 제 마음도 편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서 한마디 날렸네요. 어머님, 그러게 평소에 저한테 좀 잘하셨으면 우리 엄마도 감사한 부분이 있을 거라며 이렇게까지 화를 내진 않으셨을 텐데 평소에 좀만 더 며느리 존중을 하며 사셨더라면 그 위급한 상황에서의 머리 어쩌고 하며 수술은 안 된다는 말도 절대 못하셨을 텐데요. 이게 다 어머니 평소 태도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저도 뭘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당분간은 애 보러 오지도 마세요. 그냥 제발 제 앞에 어머니 말고 보이지 마세요. 지금도 그냥 좀 꺼지세요. 라고 말이죠. 강력한 한방이었습니다. 며느리 입에서 꺼지라는 말을 들을 줄은 본인도 절대로 모르셨겠죠. 그래서인지 적잖게 충격이란 표정으로 정신을 못 차린 채 가만히 서 있다 밖으로 나가시더라고요. 그것도 저희 아버지 손에 이끌려서 말이죠. 그 후 저는 최대한 제 몸을 먼저 생각하면서 집에서 안정을 취하는 중이랍니다. 남편은 이러다 제가 애 데리고서 이혼이라도 해버릴까 싶은 건지 안절부절 못하며 예전 모습대로 제게 최대한 잘해주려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게 성에 안 차서 문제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임신 못해서 눈치 보던 시기에 비하면 지금은 너무나 양반이었습니다. 당분간은 그저 이렇게 저와 아기한테만 신경을 쓰면서 몸조리만 잘 하려고 해요. 더는 시어머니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서 애를 보여주는 것도 남편을 통해서만 하려고요.
내 부모도 아닌데 굳이 의절하지 않고 살 이유도 없다고 생각이 되어서 전 이제라도 내 마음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만 딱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